안녕. 그거 하러 왔어요. 조혈모세포 이식하는 거. 병실에 왔는데 병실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제 침대예요. TV도 있고 달력도 있고 산도 있어요. 엑스레이 찍으러 가요. 저도 적었어요. 어. 안녕. 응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바코드. 들어가면 여기는 또 카드를 어디 하라는 거죠? 이거 어렵다. 출입 카드를 여기 하라는데. 됐어. 아. 안녕하세요. 네.
맛있겠다. 먹어야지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편지도 사왔어. 아. <laughs> 이 편지도 약간 좀 어색하긴 하네요. 안녕. 하세요.
이제 씻고 자려고요. 화장 지우기 귀찮다.
일어났는데 새로운 거 먹고 있어요. 병원 밥 나왔어. 밥 나온 줄도 모르고 자고 있었는데 밥이 나왔어요. 얼굴 너무 부은 거 아닌가?
시작 끝. 뭐 맞고 있어요. 피 굳지 말라고 맞는 거라고 했나? 뭐 그렇대요. 전혀 아프진 않고 엄청 많아 보여요. 그리고 놀면 뭐하니 옛날 것 제 방 보고 있었어요. 아, 눈이 왜 이렇게 따갑지? 이제 다 끝났어요.
네, 끝났어요.
드디어 끝났어요. 아, 수고했어요. 근데 어제 그 밤에 잠 잘 못 잤는데 그래서 아까 이거 이식할 때 푹 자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슨 말 하려 했지? 아, 그래. 제가 너무 잘 자가지고 <laughs> 원래 1시 40분, 원래 40분이 그 예상 끝나는 시간이었거든요. 1시 40분이. 근데 제가 너무 잘 자가지고 이거 피 뽑는 속도를 올린 거예요. 올려가지고 그거 1시 20분 만에 끝났어요. <laughs> 근데 저것도 모르고 이제 다 끝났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깼어요. 너무 잘 잤어요.
이불도 2개 달라 해가지고 2겹 덮고 푹 잤어요. 얼굴까지 쓰고. 드디어 끝! 저한테 골수 받는 환자분 꼭 건강하세요. 제가요 되게 젊고요. 저 음주도 안 하고 흡연도 안 해요. 그 간호사 언니가 얘기해 주시길 간 수치도 되게 낮고 빌리루빈 수치도 엄청 낮고 아무튼 몸이 깨끗하대요. 대사가 잘 되는 보기 드문 몸이라고 그러셨거든요. 그러니까 꼭 건강해가지고 쾌유하시길 바랄게요. 건강하세요. 짜잔. 너무 이쁘죠? 제가 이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었어요. 혈액이 부족해가지고 내일 또 뽑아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이거 간 있잖아요. 못 빼고 이거 하고 자야 된대요. 근데 이거 오늘 뽑았잖아요. 내일 부족해서 또 뽑아야 되는데 내일 뽑는 거는 저가 선택하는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아, 못하겠다, 너무 무리다 이러면은 안 하는 거고, 혈액 수치가 낮아도 안 한대요. 근데 저는 혈액 수치도 괜찮고 정상이고 좀 부족하다 해가지고 모자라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가지고 하겠다 했어요. 이거 하는 거는 진짜 별로 안 아파요. 이거 좀 처음에 마취하고 간 넣을 때가 좀 아픈데 솔직히 무서워요 그냥. 근데 이거 막상 이렇게 붙여놓고 연결해가지고 그거 피 뽑을 때는 안 아파요. 전 지금 잤어요. 병원 밥은 너무 제 입맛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입맛이 없어가지고 밑에서 새우볶음밥 사왔어요. 엄마가 사줬어요. 와가지고. 저 못 먹어가지고 숟가락이 안 뜯어졌어요.
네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1년 전에 이거 기증 신청했었는데 딱 1년 후에 이렇게 연락 와가지고 이게 얘 자꾸 힘주니까 좀 아프네. 이 숟가락 왜 이렇게 뜯기 힘들게 만들어 놓은 거야? 아파. 겨우 뜯었어. 식욕이 없었는데 다시 식욕이 생긴 것 같아요. 맛있겠다. 새우볶음밥. 이거 하고 나면은 손이랑 발이 쥐난 것처럼 저려요. 저 엄청 겁 많거든요. 저 같은 겁쟁이도 할 수 있으니까는 그렇게 막 위험하거나 무섭고 아프고 이런 거 아니에요. 저는 이거 하기로 선택하기 전으로 다시 돌아간다 하더라도 똑같이 선택했을 것 같아요. 노력한 만큼, 아니 노력한 것보다 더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꾸 누가 뒷목 잡는 느낌. 그러면 빠빠이. 이제 아침 먹고 이거 바로 하고 퇴원할 것 같아요. 목이 좀 많이 뻐근한데 아프진 않아요. 빠빠이.
드디어 끝내고 왔어요. 이틀 동안 머리 못 감아가지고 머리가 좀 많이 떡졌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얼굴도 많이 부었죠? 오늘은 좀 힘들었어요. 어제보다. 이틀 연속으로 하니까 어제보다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거 골수 기증하는데 이왕 하는 거 모자르게 주는 거보다 필요한 만큼 줘야 되니까 했어요. 이제 진짜 끝이에요. 이거 빼고 머리 감고 이제 나가요. 머리뽕 안 들고 와가지고 마스크로 머리 묶었어요. 얘가 코디님이 사주셨어요. 딸기 쉐이크. 그러면 이제 저는 퇴원 준비할게요. 바이.
드디어 다 퇴원하세요. 뭐 이런.
<laughs> 드디어 나왔어요. 영광의 상처. 빠빠이.
일단 그쪽으로 내려가 보자.